그러놓고 뒤에서 그냥 때리는 거야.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그렇지. 그리고 때리는 거예요.
신기하네요. 백스윙 하나 딱 그 어깨, 왼쪽 어깨 들어가는 거 했더니 바로 잡히네. 그게 그렇게 힘들었던 게. 오늘 이거 구독자분들 보면 좋아하겠는데 이거만 해도 몇백만 원짜리 레슨 되겠네. 맨날 몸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지난 6월 12일에 미국 버겐 카운티 시니어 챔피언 대회에 출전했었습니다. 몇 개월 전혀 연습도 못하였지만 23년도 챔피언이라 디펜딩으로 나갔습니다. 연습을 못하고 나간 시합이라 무서워서 풀스윙도 못하고 몸이 멋대로 움직이는 것을 느꼈지만 억지로 억지로 공만 맞추면서 시합을 겨우겨우 마무리했습니다. 4개 오버 76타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나마 이지 골프 장갑을 끼고 하는 퍼팅으로 점수는 나왔지만은 스윙이 형편없어서 그것을 고치고자 손프로님을 찾아뵈었습니다.
뭐 또 질문 있어요? 아마추어들?
이제는 뭐 제가 질문입니다.
<laughs>
이 오랜만에 쳐서 그런지 전반 내내 제가 몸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걸 못 잡겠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어깨를 보내려고 몸이 가서 그래.
막 치면서 벌떡벌떡 일어나고 그랬는데 이게 제가 느낄 정도니 남들이 보면은 전반에 계속 좀 뭐 샷이 정확하질 않았죠. 그러니까 맞춰 손으로 만들기 좀 바빴는데, 야, 이게 몸 안 움직이고, 그래서 저 지금 드라이버를 갖고 나온 게 드라이버부터 새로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육이 뭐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못되는 게 뭐냐면 이 어깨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렇게 간다고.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까?
그렇게 들어가잖아, 지금 어깨가.
아, 백스윙 자체가 지금 잘못된 겁니까?
그러니까 몸이 많이 움직이지. 그렇지. 어깨가 밑으로 가더라도 밑으로 좀 떨어지면서 가야지.
왼 어깨가?
왼쪽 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지 몸이 안 움직이고 몸이 돌잖아.
예, 예.
이렇게 가니까 이게 몸이 도니까 때릴 때 몸을 쓰고 되는지 엎어 때리든지.
아,
아까 이렇게 빈스윙도 이렇게 했으니 얼마나 많이 했겠어. 이건 빈스윙을 제대로 하고도 때릴 때 이렇게 되는 게 문제인데 지금 빈스윙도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러니까 안 되지. 어깨 보내려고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아, 어깨를 갈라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깨가
그렇지. 어깨가 엎어 올리잖아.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 자, 이렇게 돼 몸이 돌고 이렇게 돌잖아.
예, 예.
이렇게 되면 몸이 이거 하나도 안 돌아, 이거.
아, 뻗쳐 일어서 가지고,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가는구나.
때리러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몸이 뒤집어지든지.
예.
아이쿠, 또 놓치셨네요. 퍼팅이 잘 안 되시나요? 이지 골프 장갑을 낀 채로 퍼팅해보세요. 롱퍼팅, 숏퍼팅, 마술처럼 쏙쏙 빨려 들어갑니다. 장갑을 끼고 퍼팅하면 퍼팅마저 두 배로 좋아지는 이지 골프 장갑. 드라이버에서 퍼팅까지 비거리와 정교함의 완성. 골프를 진짜 잘 치고 싶다면 이지 골프 장갑으로 바꾸세요. ny2home.com에 있습니다.
이게 어깨가 문제가 뭐냐면 너무 숙여서 이 공까지 모두 이것도 문제가 되지만 어깨가 와서 공까지 이렇게 들어오면서 쳐지는 거는 좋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렇게 돼야지.
예.
근데 약간 지금 이렇게 되잖아, 백스윙. 그럼 때릴 때 어떻게 때려?
아, 몸이 가야, 그러니까 몸이 왔다 갔다 그러는 거구나.
몸이 가야 공을 맞힐 거 아니에요. 그럼.
아, 백스윙 자체가, 그러니까 어깨는 가야지, 가야지 한다는 생각에 이래 들었구나. 그냥 가서.
그러니까 진짜 하잖아. 자, 수행하고 공을 어떻게 때려? 와야 때리지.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예. 자, 지금도 올 필요 없어. 어깨, 공까지만 와.
아, 공까지만
그만. 그래, 몸이 돌고 제자리에서 공을 때릴 수가 있지. 이게 몸이 많이 간다고 해서 좋을 거, 많이 가면은 그만큼 많이 오잖아.
많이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깨가 돌아서 공을 때릴 수 있는 것만큼은 움직여야 되는데 사람들이 뭐 몸을 많이 움직여 더 많이 가는 그거 아니라고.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꼬는 거야. 그래서 그 자리에서 꼬는 거지. 몸이 조금 더 가버리면 안 되는 거라고. 그거는 몸이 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뚱뚱하고 몸이 안 움직이는 사람들은 가라고 그래. 근데 몸이 잘 움직이는데 왜 이걸 이렇게 가려고 그래? 자, 여기서 요거 해. 예, 공까지만 오도록 어깨 숙여서 더 가지 말고.
그러니까 백스윙이 짧다가 자꾸 들어 올리는 거야 또 안 하려고 하니까 이게 가버리는.
그냥 안 돼, 안 돼.
<laughs>
어깨 숙여. 지금 좋잖아. 때려봐, 이제. 그 몸이 왜 움직여?
아, 몸이 백스윙.
예, 그러고 맘 놓고 몸을 때리고 좋잖아. 안 돼, 안 돼. 지금도 밑으로 넣어서 안 돼.
지금은 백스윙이 잘못된 겁니까? 아니면 때릴 때
안 때릴 때. 밑으로 넣지 말고 허리가 터놓으면서 그 자리에서 위에서 때려야지.
허리가 턴하면서 그 자리에 있어.
위에서 빵. 그렇지. 그렇게 때려야지.
허리가 턴하면서 그 자리에 있어.
위에서 빵. 그렇지.
아,
그래, 공을 맘 놓고 때리지. 그거 뭐야? 공도 안 가겠지.
백스윙. 예, 그러니까 막 밀고 땡기고 손으로 만들어 치는 게 느끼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잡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지금.
자, 어깨 조금 밑으로. 그만. 그러고 때려요. 예, 그러고 때려. 그러고 지금도 손으로 때리잖아. 어깨가 못 나가고. 손이 먼저 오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손으로 만들어 치더라고요.
안 되지. 어깨 나가야지. <laughs> 그거는 지금 이렇게 갔다가 어깨가 못 들어오니까 손으로만 친 건데 그게 버릇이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가서 손으로 때리면.
아,
어깨가 먼저 움직여 들어와야지.
어깨가 먼저, 어깨가 먼저,
어깨 밑으로 들어와야지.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어깨가.
어깨가 먼저,
그래, 몸 밑에 돌고 공을 때리지. 자, 그랬다가 뒤에서 빵 때려.
어깨가 먼저.
그렇게 때려야지. 어디로 가서 공.
살짝 똑바로는 갔습니다.
응.
살짝 위에 맞았는데,
그래서 지금 거치에 공 때려야 돼.
예, 똑바로는 갔습니다. 아, 차가 밑으로 돌아가네.
자, 어깨 좀 숙여서 옆으로 어깨 들어가서 빵 때려. 그렇게 때려야지, 공을.
야, 그걸 백스윙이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하고 몸
일단은 모든 거를 백스윙을 점검을 해야 돼. 백스윙 들 때, 백스윙 올릴 때 점검을 해야 돼.
백스윙을 점검을 해야 된다. 근데 본인은 모르지 않습니까? 백스윙을. 자기가 자기를 못 보니까. 남의 거는 잘 보는데. <laughs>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몸 가는 것만 하니까 몸 가지 말라, 가지 말라 얘기하는 그 얘기만 하는데,
그거 소용없어.
몸 가지 않으려면 백스윙이 잘 돼야지 몸이.
백스윙이 잘 돼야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물론 백스윙 잘 돼도 몸이 몸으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또 문제가 있어. 예.
근데 웬만하면은 백스윙이 잘 되면은 몸이 안 오고, 그러니까 몸이 갔다 몸 움직이지 말라 이러는 거는 백스윙을 점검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지. 그리고 저때 어드레스를 제대로 하고, 어드레스 점검 그립 같은 거 잡고 스탠드 똑바로 서는지 이렇게 점검을 하고 나서 백스윙을 이제 점검하면 돼.
어드레스를 제대로 하고. 네. 네. 아, 어드레스 말씀하시니까,
뭐 어드레스를 뭐 지금 뭐 오픈하고 쓴다든지 뭐 그립을 엎어 잡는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항상 몸을 고정시켜 놓고 그걸 점검하고, 그 다음에 백스윙 올릴 때 어깨 움직이는 걸 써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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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드레스 말씀하시니까 가끔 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는 사람이 있고 이 펴 잡는 이런 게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자기의 버릇인데, 이 숙이는 사람은 멀리 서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거 드는 사람은 점점 가깝게 서는 거예요.
예, 예. 아, 이렇게 하는 건 멀리 서는 사람이고,
<laughs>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가깝게 서서 몸을 쓰려고 그런다든지, 또 멀리 서가지고 채로 공을 때리려고 하는 사람이든지, 그냥 멀리 서는 사람은 엎어치는 사람이에요.
아, 예, 예, 예. 아, 멀리 쓰면은, 이렇게 들어갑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깨가 들어오더라도 바로 못 들어오지. 예, 공을 맞추려고 하니까. 예, 근데 가깝게 쓴 사람은 이렇게 쓰니까 공을 맞춰서 몸을 많이 쓰게 되지.
아,
근데 몸을 뭐 이렇게 가깝게 서서 몸이 돈다라면 좀 낫지만, 몸이 조금 밀리면 다 공 스트레스 나고 생크 치고.
가깝게는 몸을 많이 쓰고. 예, 네. 또 어떤 사람들 굉장히 불편하게 이래가지고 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래가지고 또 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런 사람은 또 몸을 어떻게 잘 쓰는 사람도 있어.
<laughs> 그래서 편안하게 놓고 백스윙을 점검해라.
나름대로. 어깨로. 예, 그리고 뒤에서 마음껏 때려요. 왜? 갈라 그러지 마시고.
백스윙
옆으로 들어가야지, 몸이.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참 이게 갈라 그러잖아, 몸이.
옆으로. 네, 지금 가는 게 문제입니다. 지금 몸이 덤벼드는 게 옆으로 들어가라.
자, 어깨 조금만 와서 옆으로 들어가서 옆에서 거기서 때려.
옆으로.
그렇게 때려야지, 공을.
이러니까 힘이 실리네요.
예, 힘이 실리지.
손으로만 치던 게.
옆으로 들어가라, 옆으로.
자, 옆으로 가서 어깨 팡 바로 때리지. 그렇게 때려야지 공을 때리지.
아, 참.
그러고 헤드 더 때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헤드에 힘이 실리니까 더 때리려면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헤드가 더 빨리 프로 때리면 이제 때릴 수 있지. 위에서 어깨 들어왔다가 들어가면 뒤에서 빵 프로 때리면 되지. 그러니까 프로 때리면 되지. 가잖아, 공.
한 30야드는 더 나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 시합 중이니 그걸 계속 손으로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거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도 잡질 못하겠더라고, 혼자서.
어깨 밑으로 들어와야 됐고, 들어와서 뒤에서 망고 해서 빵 때려. 예. 그리고 때려야지, 공.
야, 이렇게 온 힘을 다해서 해도 똑바로 가는데. <laughs>
아니, 공은 때려야 돼, 그렇게. 힘 빼고 치면 안 돼. 그때부터 망하는 거야, 골프는.
몸이 움직일 때는 백스윙을 점검하라. 오늘 그게 아주 그냥.
예, 그러고 때려야지, 옆으로. 그래요.
그래, 몸이 움직이니까 자꾸 이쪽만 잡아주려고 안 나가려고만 이러니까 더, 예, 뒤집어져가지고.
그러면 더 이제 그럼 뒤집어져. 예.
그게 아니고 백스윙이 왼 어깨가 떨어지게.
어깨 뒤에서 마음껏 쭉 때리면 어깨 나가. 그러면 나가. 예.
왼 어깨가 떨어지게.
어깨 쭉쭉. 그렇게 때리면 되잖아. 채가 더 때리면 더 때릴수록 공이 이제 끝에 들어와 걸려서 들어오지.
잡았다.
자, 어깨 밑으로 쭉 좀 넣어서. 자, 뒤에서 마음껏 빵 때려, 때려. 그거 어디로 가겠어.
야, 똑바로 잘 갔네.
새카맣게 떠서 가지.
예. 이 좋은 드라이버를 잊어먹어가지고.
아까 내가 비수이 딱 할 때 벌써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laughs> 예. 참
어깨가 턱 밑으로 공까지 와서 그러놓고 뒤에서 그냥 때리는 거야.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그렇지. 그리고 때리는 거예요.
신기하네요. <laughs> 백스윙 하나 딱 그 어깨, 왼쪽 어깨 들어가는 거 했더니 바로 잡히네. 그게 그렇게 힘들었던 게.
갖다 빵빵 때려. 예.
아, 이번에 손을 좀 썼다.
그건 저기 너무 몸이 먼저 움직이고 제가 늦게 떨어져서 그래.
예, 채가 좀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
예. 그래서 프로들, 코치들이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어깨가.
딱 하나 어깨.
One point 그렇게 너 어깨가 어떻게 된다, 뭐 된다, 그런 것을.
근데 그걸 볼 줄 아는 사람이 뭐 별로 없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몸 움직이지 말라 이 얘기만 하지 왜 몸이 움직이는지를 얘기를 못 해주니까.
그러니까 어깨 턱 밑에 들어오면은 어깨가 들어와야지, 공까지. 아까 쳐지지 말고 공까지 들어와서 공을 때리. 그렇게 때려야지, 공을 때리지.
뒤에서 때린다고 몸이 쳐져 들어오면 안 되지, 제가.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몸이 많이 움직이는 사람은 왼 어깨가 지금 수평하게 가는지 아니면 떨어져서 들어가는지 점검해야 되고, 백스윙이 뒤집어 들어가는 건지 이래 가는 건지 이걸 좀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기 어깨가 이게 살아 들어오면 뒤로 갈 수밖에 없어, 백스윙.
왼 어깨가 살아 들어오면은 뒤로 갈 수밖에 없다.
바깥으로 못 들어. 백스윙 뒤로 드는 사람이야, 막.
아, 그러니까 예, 이 오른 어깨보다도 낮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래 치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공 못 때리지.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이제 팔짝을 해서 공 때려서. 어깨 턱 밑에 좀 넣었으면 돼서 그냥 어깨 쭉 들어가, 어깨가. 어깨 그렇게 들어가야지.
와,
이게 오른쪽 어깨가 안 움직이면 공 절대 못 때려요.
내가 오늘 이거 구독자분들 보면 좋아하겠는데 이거만 해도 몇백만 원짜리 레슨 되겠네.
예.
맨날 몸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왼쪽 어깨하고, 예.
어깨 턱 밑, 그 공까지 들어왔다가 어깨가 들어오고, 그리고 제가 때리는 거야. 그렇지. 예. 때리면 때려도 공 더 바로 갈 테니까.
<laughs> 너무, 너무 잘 가네.
예.
너무 잘 가. 좀 따라.
아이쿠, 또 놓치셨네요. 퍼팅이 잘 안 되시나요? 이지 골프 장갑을 낀 채로 퍼팅해보세요. 롱퍼팅, 숏퍼팅, 마술처럼 쏙쏙 빨려 들어갑니다. 장갑을 끼고 퍼팅하면 퍼팅마저 두 배로 좋아지는 이지 골프 장갑. 드라이버에서 퍼팅까지 비거리와 정교함의 완성. 골프를 진짜 잘 치고 싶다면 이지 골프 장갑으로 바꾸세요. ny2home.com에 있습니다.